네, 안녕하세요. 믿고 보는 집코치의 김코치입니다.
음, 코치님 오늘은 어디예요?
인천 신흥동에 나와봤는데요. 무입주가 가능하고요. 분양가 같은 경우에는요, 이억 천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지금 고층 저층 할 거 없이 금액 동일하십니다. 나온 세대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보시고 바로 연락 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현장 그럼 구조는 어떻게 될까요?
오늘 보여드릴 구조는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고요. 그리고 팔사 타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일 층에 이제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고요. 팔사 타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한 개동 십사 층에 이제 사십팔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현장 그러면 주변 교통은 어떻게 될까요?
네, 수인분당선 신포역을 도보 오 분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역세권 집이고요. 바로 집 앞에 버스 정류장까지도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자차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경인고속도로가 인접해 있기 때문에 서울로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도 위치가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주변 생활 인프라는 어떻게 될까요?
네, 초중고 모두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마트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마트가 바로 집 옆에 있기 때문에 그 점 또한 굉장히 좋은 것 같네요. 그리고 관공서, 그리고 바로 옆에 신포시장까지 도보권으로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무입주 가능하고 이억 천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집 바로 전시부터 보여드릴게요. 이억 천으로 무입주 가능한 집 오늘 보여드릴 건데요. 전실입니다. 지금 키 큰 장, 신발장 총 세 칸 들어가 있고 가운데에 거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나가실 때 한번 용무 체크하고 나가시기 굉장히 편리한 구조고요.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에 단차 시공과 띄움 시공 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잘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거실 바로 보여드릴게요. 거실인데요. 네, 거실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 바로 뒤쪽에는 아트 월 자리이기 때문에 이쪽에 티비를 배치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소파 자리 같은 경우 사 인용 소파 무난하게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동간거리가 있기 때문에 티비 같은 경우엔 대형 티비 놓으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위에 보시면 우물형 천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오히려 개방감 또한 굉장히 우수합니다. 앞쪽에 이제 건물이 있는데 동간거리가 굉장히 넓고 오늘 비가 오기 때문에 어두워 보실 수는 있겠지만은 햇빛이 굉장히 잘 드는 그런 밝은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바닥 같은 경우에 전체적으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럼 바로 반대쪽에 있는 주방 보여드릴게요. 주방입니다. 주방 구조 같은 경우에 디귿자 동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주부님들이 가장 선호하는 그런 주방 구조고요. 소형 가전을 놓을 수 있는 공간 충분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창까지도 있기 때문에 그 점 또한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밥솥 자리는 하부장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싱크볼 또한 널찍하게 지금 잘 들어가 있고요. 가스레인지 선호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가스레인지 삼구 쿡탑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인덕션으로 언제든지 교체가 가능하고 살림하실 때 전혀 동선을 방해받지 않는 그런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양문형 냉장고 두 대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고요. 비스포크 초상단도 충분하게 배치가 가능한 그런 구조입니다. 앞쪽에 공간이 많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이제 식탁 같은 거 놓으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거실 옆에 있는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동선상 가장 작은 방부터 먼저 보여드리는데요. 방들 중에서 가장 작은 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베란다가 딸려 있고요. 수도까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워시타워를 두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자녀가 많이 없으시다라고 하시면 드레스룸 공간으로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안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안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게 나왔는데요. 퀸 사이즈 침대를 놓으시고도 공간이 남습니다. 화장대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도 충분하게 나오고요. 만약에 붙박이장 설치를 하신다라고 하시면 열두 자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넉넉한 사이즈의 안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지금 창문 또한 굉장히 크게 잘 들어가 있는데 앞에 막힘이 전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그럼 저는 이제 부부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부부 화장실인데요. 부부 화장실 같은 경우에 길다랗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샤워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고 간단한 샤워 정도는 가능한 그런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폭 사이즈가 많이 넓지는 않지만 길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양변기에 물튀김이 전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건식, 습식으로 나뉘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납장, 커다란 수납장까지도 잘 들어가 있고 양변기까지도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네요. 그러면 저는 이제 두 번째 방 바로 보여드릴게요. 네, 마지막 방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 사이즈가 잘 나왔습니다. 지금 다들 중간 방 사이즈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시는데요. 지금 안방 바로 옆에 붙어 있는 방이다 보니까 길이는 안방 길이랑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붙박이장 설치를 하신다라고 하시면 열두 자까지 들어가고요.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성인 자녀가 사용하셔도 무방하실 만한 그런 방, 넉넉한 방 사이즈인데요. 모든 가구 배치가 가능합니다. 특히나 옷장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넉넉한 사이즈의 중간방이고요. 그럼 저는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 같은 경우엔 전체적인 인테리어는 아까 안방의 욕실 보셨던 거랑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되십니다. 대신에 폭 사이즈가 훨씬 더 넓어졌고요. 그리고 길이감 또한 굉장히 좋습니다. 샤워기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수납장까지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네, 오늘 제가 보여드린 집은 어떠셨나요? 여기는 인천 신흥동이고요. 이억 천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 무입주가 가능한 그런 현장을 오늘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세대수가 많이 남아있지 않고요. 제물포 르네상스 재개발 호재까지 있으시니까요. 빠르게 나오셔서 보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더 궁금하시거나 집을 직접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매물번호 확인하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전 다음 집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